밤배 저 밤배 무섭지도 않는가 봐 한없이 흘러만 가네. 네, 여기는 지금 청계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청계천 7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고요히 흐르는 강물과 함께, 강물이 아니죠. 개천, 개울, 고요히 흐르는 개울과 함께, 그 위의 세계는 또 다른 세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유유히 흐르는 청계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위에는 널찍 높다란 건물과 함께 롯데캐슬이죠. 청계천 롯데캐슬 주변에는 많은 차들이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야간에는 여기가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고요히 흐르는 개울을 청계천 위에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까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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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네, 찬란한 모습이 보이죠? 한국 의료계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청평화, 동평화, 디오트 등등 여러가지 공장이, 상점들이 매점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좀 어두침침했고 이곳에 지금 청계천에 고가도로가 있을 때에는 여기가 상당히 침침하고 꼼꼼하고 위험스러운 동네이기도 했습니다. 청계천이 없어지고 난 다음부터, 청계천 고가가 없어지고 난 다음부터 이렇게 휘황찬란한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건너편에는 성동공업고등학교가 보이고, 성동공업고등학교가 보이고, 바로 앞에 디오트, 그리고 이 건물은 청평화.
남평화 등등 뒤로 쭉 가면서 울긋불긋한 네온등과 함께 오늘의 사업이 번창하기를 빌듯이 각 건물마다 이리 오세요 하는 것처럼 번쩍번쩍 네온 사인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주변은 엄청 많은 또 자동차와 오토바이, 바이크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물론 지금은 청계천을 아직 걸어가는 산보하는 사람들은 아직 안 보입니다. 새벽 4시가 넘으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 산보도 하고 그럽니다. 오늘은 한밤중에 의류시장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곳에 오면은 아무래도 가격이 싸죠? 다른 시장보다는 여기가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많이 저렴하게 또 다양하게 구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 둘 파는 곳도 있지만은 전혀 안 파는 곳도 있죠. 저렇게 오토바이에 짐을 잔뜩 싣고 가는 이유는 지금 부근의 공장에서 물건을 조달하기 위해서 또는 긴급히 만들어서 갖다 주는 오토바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여기는 근처에 올 수가 없으니까 물건을 구해다 주면은 택배로 보내주기도 하고 어느 지점에 모여서 모아놨다가 또 나눠주기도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여청평화, 동평화 이 의류시장이 발전되고 활발하게 움직여야만 대한민국 상권도 살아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연결되는 작은 가게에서부터 시작해서 도소매, 또 거기에 연결되는 작은 공장과 큰 공장들, 또 거기에 연결돼서 하청하는 작은 부자재 공장들까지, 가게들까지 영향을 받고 있죠.
한동안은 여기 저렴하고 또 많은 다양한 상품들과 의류가 신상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중국 짜장면들도 여기 많이 온다고 합니다. 한번 오면은 다량으로 많이 구입하기 때문에 귀한 손님 취급도 받기도 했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다 줄어든, 또 점점 이제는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저 아가씨가 무릎하고 올리고 뭐하지? 자, 청계천 평화시장, 창평화, 동평화, 남평화 등등 앞에 있는 청계천 출가 앞에서 한밤중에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유유히 흐르는 청계천은 이명박 시절 때 만들었죠. 그리고 더하기를 오세훈 시장 때 주변을 많이 이쁘게 아름답게 걷기 좋은 동네로, 걷기 좋은 청계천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종로 아지트TV 이호현 캐스터였습니다.